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구의 점집, 점 잘 보는 곳 신점 달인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힘이 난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갑진년 십일월에 원숭이띠 분들 운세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십일월에 이 시기에는요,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생각돼야 될 키워드는 침착함입니다. 침착함. 그래서 행동을 하기에 앞서서 상황을 먼저 잘 살피시고 조용히 관망하는 그런 시간도 필요하십니다. 어떻게 앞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주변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신중한 행동 끝에 내가 무엇을 해야지만 더 나은 성장과 더 많은 수익이 여러분들에게 따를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나이대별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서른세 대신 임신생분들, 천구백구십이 년생 분들이세요. 십일월은 재물, 금전관리 뭐 이런 거에 비중을 많이 두시는 것이 좋겠다. 신경을 많이 쓰셔라. 이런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일, 이 년 전부터 계속적인 변화와 이변, 아니면 갱생 이런 것들의 변곡점을 계속 지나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순간의 어떤 여유로움이나 풍족함에 막 안주한다거나 이제 다 왔다라는 그런 안주하는 마음, 경거망동 이런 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은 흘러가고 있는 중이세요. 그러니까 버스로 말하면 지금 정거장 정거장을 계속 거치고 있는데 아직 종점이 안 됐다라는 말씀이에요. 재정적인 어떤 신중한 관리가 굉장히 필요하시고요. 또 이런 부분을 강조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실 때도 굉장히 신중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흔다섯 대신 경신생분들, 천구백팔십 년생 분들이세요. 우선 애정관계부터 보면 뭐 애정관계든 대인관계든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오해 발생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그런 시기다. 왜냐하면 우리 경신생분들은 이제 늦가을이라고 해요. 우리가 낙엽이 다 떨어지고 추워지기 시작하는 이런 시절부터 꽃이 활짝 피는 그런 시기거든요. 때문에 꽃이 피면 어때? 향기가 퍼져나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으로부터의 어떤 몰려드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 시기, 막 질투, 중상모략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분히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나의 소중한 연인들과까지 사이가 다툼이 일어나고 멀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재정적인 성장은 서서히 상승을 멈추지 않는 그런 시기입니다. 왜 샘이 계속 마르지 않고 이렇게 하듯이 여러분들이 금전적인 건 그런 시기니까 금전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칠 세 무신생분들, 천구백육십팔 년생 분들이세요. 자, 이분들은 직장이나 사업상으로 보면은 중요한 내가 경쟁자가 생겨서 그로 인해서 아주 내가 바빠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전에는 몰랐는데 경쟁자에서 내가 싸워서 이겨야 돼. 막 이런 형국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 신경을 쓰시고요. 또한 팀의 어떤 리더, 승진 뭐 이런 것들의 기회를 앞두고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계속 입에 오르내리고 기다리고 이런 분들은 지금 이 시기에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잘 하시고 신뢰를 많이 쌓아두신다면 내가 비로소 승진을 하거나 리더가 된다거나 내 역할이 크게 기여가 되는 그런 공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십일월은 개인보다는 팀워크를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길운 아니면 흉운 이런 것의 성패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달이다. 금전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조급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 욕심이나 투쟁 이런 것은 오히려 운을 거꾸로 되돌리는 형국이니까 이렇게 억지로 하시는 거는 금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육십구 세 병신생 분들, 천구백오십육 년생 분들이세요. 변동수가 조금 많아지는 그런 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거지의 이동이나 아니면 사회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환경적인 변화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사를 하든 이동을 하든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히 살펴보고 내 계획에 아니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능력에 권한 받기나 권한 아니냐 이런 것들을 잘 계산을 하신 다음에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변동수로 인해서 금전적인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건강적인 악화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그때그때 우리가 들어오는 주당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에 조금 염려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홉수기도 하시면서 그러니까 이런 거 잘 살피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일 세 갑신생 분들, 마흔네, 사십사 년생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금전적인 성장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무언가 새로운 투자를 자꾸 시도하시려는 분들 계세요. 이제는 여러분들은 이런 새로운 투자보다는 갖고 있는 것의 안정, 유지 이런 것들을 우선시 하셔야 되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체력 회복을 하시고 내가 건강한 다음에 내 돈도 이제는 쓸 때 조금 누리시고 막 이렇게 좀 여유 있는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셔야 되는 그런 십일월이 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체력 회복하시고요. 조금 돈도 조금 써가시면서 이렇게 지내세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반사적으로 보호 본능으로 본인을 조금 보호하셔야 된다. 여러분 내일 십 년 막 오 년 있다가 이렇게를 후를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하루를 넉넉히 지내시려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원숭이띠 분들 십일월 운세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